하루 일 분 사자성어. 오늘의 사자성어. 구미속초. 구미속초. 개구 꼬리미 이따을 속 담비 초. 구미속초. 구미속초. 중국의 사마륜이라는 사람이 스스로 황제 자리에 올랐습니다. 이후 그는 자신이 아끼는 많은 사람들에게 벼슬을 내려 신하로 기용했습니다. 그 당시 신하들이 쓰는 관모의 장식은 귀한 담비꼬리로 만들었는데 많은 신하들이 기용되어 담비꼬리가 부족하게 되었습니다. 이에 쉽게 구할 수 있는 개의 꼬리를 이용해서 장식을 만들었다고 합니다. 이 고사에서 유래합니다. 아무에게나 관직을 함부로 내려주는 것을 이르는 말로 훌륭하고 가치 있는 것 뒤에 하찮은 것이 뒤따름을 이르는 표현입니다. 하루 일 분 사자성어. 구미속초.